키는 어디까지 보세요?
키는 그래도 한 180은 됐으면 좋겠어요.
자산은요?
나이가 있어서 내려놓다 보니 저랑 비슷하거나 저보다 약간 더 좋으신 분, 그래도 한 30억 정도 보유하신 분.
오늘은 43살의 여성분과의 압박 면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통화 연결할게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간단하게 본인 사시는 곳이랑 나이 정도만 얘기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이는 지금 83년생이고요.
83년생이요?
네, 83년생, 43살이에요. 그리고 지금 뭐 서초구 쪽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
서초구 거주하시구나.
네.
조금 늦으신 이유가 뭐예요?
마음에 드는 사람을 좀 못 만난 것도 있고요. 부모님 가업 승계를 하다 보니까 비슷한 집안 환경을 좀 원하다 보니까 늦어졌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자세하게 한번 스펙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 키가 대략 어느 정도 되실까요?
키는 한 65 정도 돼요.
65에 외모도 어때요? 괜찮으시죠?
동안 해보세요.
동안 외모시고 아까 말씀 주셨듯이 아버지 회사를 가업 승계하고 계신다고요.
네.
어떤 업종이에요?
제조업 쪽을 운영하고 있으시고요. 연매출 한 100억 이상 되는 회사예요.
오, 부잣집 따님이시네. 몇 년 되셨어요? 아버지 회사에서 일하신 지가?
지금 한 10년 차 됐어요.
학교도 보니까 연대 졸업하셨어요?
네, 연대 경영학과 졸업했고요. 공부를 조금 더 하다가 이제 아버님 회사 가업 승계를 하다 보니까
조건이 좋으시다. 그리고 부동산이 있으신 걸로 저희 쪽에 기재해 주셨는데 어디에 있어요?
서초 쪽에 25억 이상 아파트 소유하고 있어요.
여기 아파트 이름 적어주셨는데 원베일리 있으신 거예요?
네, 평수는 좀 작지만 그쪽에 있어요.
증여받으신 거?
네, 아버님 해주셨어요.
너무 부럽네요. 같은 여자로 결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보시는 게 되게 까다로울 것 같은데 별점 몇 점 생각하세요?
점수까지는 아직 생각을 못했고요. 남성분을 봤을 때 능력도 좋으면 좋겠지만 외모를 좀 보다 보니까 한방언니 통해서 좀 정확하게 판단을 받고 싶어서
자, 그럼 우리 피디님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내가 봤을 때 이분은 나이 빼고는 다 좋은데 우리 압구정 피디님 이런 건 되게 많이 따지잖아, 조건. 몇 점이야? 남자 입장에서.
나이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빼고 하면 4개 반?
나이 빼고. 4개 반이래요. 어머 어머. 우리 압구정 피디님은 4개 반을 준 적이 20대 빼고는 없는데.
나이를 빼라고 해서 포함한 3개.
나이를 포함하면 3개. 나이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 여자 피디님들은요?
저도 똑같이 3개 정도.
3개. 저도 3개. 왜냐면 외모도 고급지시고 동안에다 아버지 사업, 학력 다 좋은데 나이가 너무 많아. 43이면 한번 갔다 오시고도 남을 나이대라 아무리 얘기를 해도 커버가 불가능한 나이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마이너스 2점을 드려서 3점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별점 만족하시나요?
좀 많이 주신 것 같긴 한데 역시 나이가 중요하네요.
씁쓸하죠? 그러면 이제 이상형을 여쭤볼 건데 남자 나이는 몇 살까지 괜찮으세요?
원래 생각하던 나이는 47살이었거든요.
딱 4살 정도?
네, 남자분들이 아무래도 관리에 따라 다르시다 보니까
그러면 남자분이 외모 관리가 너무 잘 됐어요. 배우 신현준 씨처럼 외모도 너무 훌륭하고 한데 남자가 50이래. 그러면 어때요?
어려울 것 같아요.
왜요?
남성분들도 이제 50이면 갱년기도 오실 거고 2세도 좀 많이 걱정이 되고.
<laughs> 그럴 수 있죠. 외모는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저희 적어주신 거니까 외모는 어깨를 많이 보신다고요?
네, 체격 좋으신 분.
여기서부터 이제 또 맡기기 시작하는데 그럼 직업은 어디까지 보세요?
직업은 나이가 있어서 내려놓다 보니 그래도 대기업 이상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키는 어디까지 보세요?
키는 그래도 한 180은 됐으면 좋겠어요.
180.
네.
나이는 47에 180에 공유 어깨여야 된다. 거기에 대기업에.
네.
자, 그 다음 학력은요?
학력은 인서울 4년제 이상인데 한양대 이상이면 좋을 것 같아요.
한양대 이상. 자산은요?
자산은 저랑 비슷하거나 저보다 약간 더 좋으신 분, 그래도 한 30억 정도 보유하신 분.
압구정 PD님 어때요? 여성분 이상형이 과하나요?
스펙이 좋으셔서 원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좀 과하네요.
네. 자, 우리 여자 PD님들은요?
너무 무리하시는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180 이상의 공유 닮은 어깨 넓은 남자?
없지, 없지. 그럼 또 머리숱이 비어있을 수도 있고. 자, 그러니까 봐봐요. 결혼시장에서 지금 전화 주신 분처럼 나이가 많으면서 스펙이 좋은 프로필이 제일 힘들어요. 이해는 해요. 스펙이 좋다 보니까 나랑 비슷한 남자를 원하고 싶어 하는 건 알겠는데 내가 34살일 때는 그나마 좀 가능해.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43살에 47까지의 공유 어깨, 대기업 이상의 한양대 이상의 집안도 30억 이상을 바란다는 건 육각형의 남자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기에 본인의 나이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오히려 이렇게 얘기할 거야. 이 정도 조건 안 돼도 되니까 나이 어린 여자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본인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아예 그냥 내가 외모를 포기를 못할 거면 나보다 자산이 좀 없어도 나보다 학력이 좀 낮아도 아예 그냥 외모로 보든 아니면 나 정도 스펙 볼 거면 나이는 10살까지 조율하시고 그렇게 보셔야지, 아니면 좀 힘들어요. 그리고 재혼 수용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재혼까지요?
네.
아니면 뭐 스펙이 떨어지면 연하도 가능한가요?
그렇죠. 차라리 그렇게 보시는 게 오히려 본인은 더 시원하게 가실 수가 있어요.
정말 10년 전에 만났어야 되네요.
<laughs> 그래서 이런 프로필이 제일 힘든 거야. 오히려 스펙이 낮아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너무 높아요. 본인이 가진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더 못 가시는 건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 조율 가능하시겠어요?
어쨌든 결혼 생각으로 문의를 한 거기 때문에 조율을 해서라도 만나보고는 싶어요.
네.
그럼 열린 마인드시네. 조율을 하신다 그러면 소개는 충분하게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이 외에 또 원하시는 것들이 또 따로 있어요. 남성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그 기준으로는 나이가 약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혹시 연하일 경우에는 제가 어느 정도까지 더 포기를 하면 좋은 분을 만나실 수 있는지,
네. 네.
예를 들어 키 174에 대기업 다니고 공유 어깨에 괜찮아 남자가 연한데 돈이 하나도 없어. 그런 식으로는 가능해요. 오히려 그게 낫지 않겠어요?
그럼 재혼의 경우는 혹시 몇 살까지 가능한가요?
재혼의 경우는 뭐 또래야 남자가. 근데 혼인신고를 안 했거나 사신 지가 얼마 안 되신 분이야. 근데 남자분이 어느 정도 경제력이 좀 있고 그냥 재혼이라는 거, 그거 빼고는 본인하고 비슷하다. 그러면 그렇게 또 보실 수는 있어요. 워낙 재산이 좋기 때문에 재혼인 남성분들도 이걸 원하시는 분들은 볼 거예요. 그래서 재혼과 연하를 공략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어떻게 보면 더 나으실 수 있거든요.
네, 차라리 능력 있는 재혼이 더 나을 것 같아요.
남자분이 만약에 능력이 있다 그러면은 본인이 좀 지원해 주실 수 있는 게 있나요?
네, 남성분이 뭐 똑똑하고 능력만 있으면 굳이 뭐 지금 회사에서 일 안 하셔도 되고 가업 승계를 하다 보니까 같이 일해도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본인을 좀 도와줄 수 있는.
네. 서로 이제 믿고 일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리고 뭐 집도 제가 있기 때문에 따로 준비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원베일리 들어가서 사는 거야? 내가 들어가고 싶은데요. <laughs> 관심 있는 남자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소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 오늘 압박 면접하신 소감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동안 뭐 소개팅이나 혼자 생각했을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상형으로만 좀 찾고 있었는데 압박 면접을 통해서 현실적인 <laughs> 부분을 더 알게 됐고요.
네.
현 상황에 제 나이에 맞춰서 직접 상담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좋은 통화였던 것 같아요.
오늘 너무 통화 감사했고요. 따로 저희가 연락을 한번 드려볼 테니까 만남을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상담 예약을 하고 직접 방문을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능력이 있는 나이가 많은 여성분과의 압박 면접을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결혼정보회사에서는 이런 여성분의 프로필이 제일 안타까우면서도 어려운 프로필이긴 해요. 그래서 진짜 이 나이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예 그냥 어리고 경제력은 좀 부족하지만 내가 키우겠다라는 마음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재혼인데 나랑 비슷해 그럼 그렇게 가거나 그게 좀 현실적일 수는 있죠. 그래서 오늘처럼 나도 객관화된 압박 면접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연락드려보겠습니다.